이게 전기시킨 거거든. 전기시킨 거. <coughs> 이 차 전개시키면 이렇게 나오자. 삼 차까지는 배웠지?
네.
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 제곱 플러스 B 삼승 이래 나오잖아. 맞나? <clears throat> 그럼 이거는 이거는 A 플러스 B, A 플러스 B, A 플러스 B 이렇게 세 번 곱한 거란 말이야. 맞지? 그래서 이거 기준자마 이거는 이거는 다시 말하면 A를 몇 번 뽑았다? A를 세 번 뽑았다. 이거는 이거는 두 번 뽑았고, 이거는 한 번 뽑았고, 이거는 안 뽑았다 이 말이지. 맞죠? B를 기준으로 하면 이건 안 뽑았고, 이거는 한 개 뽑았고, 이거 두 개 뽑았고, 세 개 뽑았다 이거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 세 개 중에서 세 개 중에서 그냥 세, 세 개 뽑았다 뭐 뜻이겠노? 이때까지 배운 걸로 따지면 이거를 뭐 B를 구분할까? 비 일, 비 이, 비 삼이라고 잡았다 이거. 그러면 B를 한 번도 안 뽑았다. 어떻게 보면 뭐 세 개 중에서 한 개도 안 뽑았다 이거잖아. 한 개 뽑았다는 거. 세 개 중에서 한 개 뽑았고, 이거는 세 개 중에서 두 개 뽑았고, 이거는 세 개 중에서 세 개를 다 뽑았다 이 말이지. 세 개 중에서 한 개도 안 뽑았단 말이지. B를 한 개도 안 뽑았단 말은 몽땅 뭐만 뽑았다?
A가
A만 뽑았다. A만 뽑았다 보면 삼 씨에 삼이다 맞죠? 삼 씨 영에는 삼 씨 삼이 놨던
똑.
같다 이거. 엔씨의 R은 N 마이너스, 어, 이거, 이거, 이거. 엔씨의 N 마이너스 R하고 같다 이거. 맞죠? 그래서 이거 거꾸로 쓰면 바로 쓰면 상관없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삼 씨의 영 이게 얼마고? 일. 이게 얼마고? 삼 씨의 일이 삼. 삼 씨의 이가 얼마고? 삼 씨 일하고 같죠? 삼. 삼 씨의 삼은 일. 일, 삼, 삼, 일 이렇게 되네요. 일, 삼, 삼, 일. 딱 맞네. 맞죠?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것을 이렇게 일반화시키면 어떻게 되겠노 말이지. 일반화시키면 <clears throat> 제일 큰 게 얼마겠노? A의 n승 플러스 얼마인지는 모르고 A의 엔 마이너스 일승 B 플러스 얼마인지는 모르고 A의 엔 마이너스 이승 곱하기 B의 이승이 되나? 이래 쭉 나갈 때 A를 <clears throat> 아, B를 R개 뽑았다 치면은 A는 N 마이너스 R개 뽑아야 되겠네. 그렇죠? 이래 쭉 가다 보면은 마지막에 B만 전부 다 뽑는 경우가 생겨나겠지. 요런 모양을, 요 모양을 뭐라 부르느냐? 요 모양을 이항 정리의 일반항이라고 부른디. 그렇죠? 이거 찾아내야 돼, 이거. 이거 얼마고? 이거 얼마고, 이거. 이거, 이거 빼고 본다, 앞에 거. 이거 맨 앞에 얼마 들어가야 돼, 이거?
일,
어? 아니, 기호로, 기호로.
삼,
삼이 아니고, 엔씨에 빵 뽑았지.
N, C,
B 하나도 안 뽑았으니까, 이거는. 이거는 엔씨에 일, B 하나 뽑았으니까.
N, C, 일,
이거는 B를 두 개 뽑았으니까 엔씨에 이.
N, C, 이,
이거는 R개 뽑았으니까 엔씨에 R 이렇게 된단 말이지. 그래서 일반항은 엔씨알의 A의 N 마이너스 R승 B의 R승 이들이 곱하니까 N승 만들어졌다 이 말이지. 됐나? 근데 책의 끝처럼 하려고 하면은 저 곱셈 공식 있죠? 삼 차 곱셈 공식 기억나? 응? 이렇게 풀어도 되는데 A 플러스 B의 삼승 그렇게 알지. 이것을 이거 하지, 이거 하기 전에 이거 이거 알지? 이거 X 플러스 A, X 플러스 B, X 플러스 C 이거 알지? 이거 이거 정의시키면 얼마 나오노?
예. X 세제곱 더하기 A 플러스 B 플러스 C X 제곱 A B 플러스 B C 플러스 C A의 X 플러스 A B C.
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 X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, B, C 이렇게 풀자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금방 했던 것도 이거 X가 아니고 A A 플러스 B의 삼승이다 보면은 이것도 A 플러스 B, A 플러스 B, A 플러스 B 이래 볼 수 있는 게야.
예.
그런데 이 A를 아까 전에 뭐를 뽑는 걸 기준 잡았나 우리가? B를 기준 잡고 뽑았자. 그럼 이것도 B를 잡고 뽑으면 이 A가 뭔 역할을 하느냐? 이 X 역할을 해. X 역할. 그 다음에 B를 구분하려고 비원, 비투, 비쓰리 이 구분하면 된다 이 말이야. 이거 하니까 얼마 나와? A의 삼승 플러스 비원 플러스 비투 플러스 비쓰리 맞나? 이거에 A 제곱 그 다음에 비원, 비투, 비투, 비쓰리 그 다음에 비쓰리, 비원, X 그 다음에 비원, 비투, 비쓰리 이렇게 된 거지. 맞지? 이게 몇 가지 나왔노?
어?
조금 해가지고 한 개씩 뽑는, 한 개씩 뽑는 방법 해가지고 세 개 중에 한 개씩 뽑아라 이 말이야 이거. 그리고 삼 씨의 일이라 이거지. 이거는 세 개 중에서 두 개씩 두 개씩 뽑아라 얘기네. 삼 씨의 이. 이거는 세 개를 다 뽑아라 이 말이니까 삼 씨의 삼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얘기지. 됐죠? 이거는 앞에 거나 뭐 그냥.